자, 여러분 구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 번은 괜찮아요? 네. 구 번은 K리그입니다. 강원과 경남의 경기입니다. 강원은 사삼삼 포메이션을 쓰고 있고요. 경남은 사삼삼, 삼사삼을 쓰고 있습니다. 강원 같은 경우는 홈에서 육 승 이 무 육 패이고요. 최근 세 경기를 보면 일 무 이 패로 승이 없습니다. 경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정 영 승이네요. 오 무 구 패로 어 제가 아 잠시만요. 어, 이 승, 최근에 이 승 일 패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올 시즌 강원이 경남을 상대로 이 연승을 하고 있고요. 사 득 일 실점을 하고 있습니다. 투표율로는 강원이 오십삼 퍼센트, 무승부가 이십오 퍼센트, 경남 승이 이십일 퍼센트를 보고 있습니다. 자, 강원 같은 경우에는 대구에 졌고요. 그 다음에 수원에 졌습니다. 그 다음에 서울에 비겼고요. 경남은 수원에 이겼고요. 그 다음에 대구에 패했습니다. 그리고 성남에 이겼습니다. 자, 이 전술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서 그래요.
어, 쓰리백이네요, 다.
대구와 대구와에 졌어요. 그죠?
네.
그러니까 강원과 경남은 대구를 뚫지를 못했다는 거죠. 그렇다 한다면 선수비 후 역습팀이 얘는 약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면 경, 강원과 경남이 수비적으로 어떠냐라는 거예요. 수비적으로.
둘 다 안 좋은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.
둘 다 안 좋아요.
네, 둘 다 안 좋은 것 같아요.
자, 그러면 이 둘의 공격력이 높은 팀이 이길 확률이 많은 거죠.
공격력.
그렇죠. 왜냐면 수비는 둘 다 안 좋아요. 그죠? 근데 공격력으로 어디를 이길 수가 있을까? 경남이 수원을 이겼어요. 수원하게 치고. 이건 근데 뭐 타카테가 워낙 잘했기 때문에 그래요. 저는 개인적으로는 강원이 지금 이 타이밍에서 이제 승이 한번 필요합니다. 이 타이밍에서. 제가 보는 건 뭐냐면 강원 같은 경우는 이게 다, 장단점일 수 있는데 이 김용수 감독이 늘 자기의 그 뭐라 그럴까요? 전술을 이해할 수 있는 선수들만 데리고 뛰어요.
음.
그러니까 한편으로 보면 조직력이 좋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이, 이 사람들의 사삼사 포메이션은 체력이 많이 필요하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후반기로 갈수록 지금 이제 지칠 때도 됐다라고 저는 말하고 싶은 거예요. 그 경기가 여실히 최근의 경기력에 나타나지 않냐. 제가 직전 경기에서 대구와 강원을 봤을 때는 무조건 저는 대구의 단독 승을 예상을 했었어요. 그 이유는 이 강원의 사삼삼에서 이 사가 올 수비가 아니란 얘기죠. 수비적 자원이 아니란 얘기죠.
음, 네, 맞아요.
어찌 보면 이 오 삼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.
그러니까 수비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대구의 역습을 맞을 때 수비가 자리 위치를 제대로 못 찾을 수 확률이 있다라고 생각해. 전반에 삼 대 삼 점 나는 순간 아 역시 맞아 들어갔던 거예요.
아, 나 이거 무가 썼는데.
아쉬워요.
그거 맞았어. 내가 등수 들었.
그러니까 아쉬워요. 제가 정확, 정확하게 딱 전술을 딱 파악하고 봤거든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에는 이 경기는 무와 패를 봤었어요.
네.
저는 사실은 왜냐면 똑같은 패턴으로 나올 건데 그렇다 한다면 현재 원정에서의 이 영승이 전 여기에서 제가 지금 말하는 혹시나 하는 게 여기, 여기 들어가요. 혹시라도 경남이 한 번은 이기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봤거든요. 제리치를 상대로. 그죠? 제리치가 들어가. 쿠니모토가 넣어주면 제리치가 김승준이 뭔가 뭔가의 이, 이 안에서의 뭔가의 한 골이 일어나서 뭔가 할 수 있지 않을까. 수비가 둘 다 안 좋다면. 근데 여기에서 이제 강원의 조재환이라던가
뭐 이영재.
이영재는 갔, 갔죠. 이영재가 왔나 강원으로?
네.
어디서 왔지?
경남에서.
어, 이영재. 아 맞아. 바, 맞바꿨지?
네.
그죠? 근데 이영재는 지금 부상 자원이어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.
아, 그래요?
나올지 안 나올지 잘 모르겠어요.
아,
네. 그래서 이 정조국 형님의 이런 스피드라던가 뭐 이런 걸 봤을 때는 애매 어려워요 이 경기.
어렵죠.
네. 어떻게 봐요 근데?
어, 강원이 저는 그냥 단순하게 생각했는데 강원, 예, 강원이 어, 일 무 이 패 성적을 가지고 홈으로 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, 예, 반등을 꾀할 수 있다.
근데 단순하게 봐요. 반등을 꾀할 수 있다.
또 그리고 홈에서는 반등을 꾀하면 승으로 가는 거니까 강원이 또 좋은 플레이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승으로 가죠. 네. 근데 이제 수비가 안 좋으니까 갑자기 궁금한 게 있는데 무 확률이 있을까 없을까요?
무확률은 없을 것 같아요.
아 그러면 진, 강원이 이기거나 진다.
예. 왜 그러냐면 경남은 둘 다 수비가 안 좋으니까 예.
그러죠.
뭐 지키는 것도 안 될 거고.
좋아요. 그러면 왜냐면 저는 무패를 봤잖아요. 그러면은 돌려차기의 말에 따라서 저는 승, 패를 추천하고 싶어요.
승패.
네. 저는 투포를 가고 싶거든요.
예, 아, 아 그래요?
이 경기는 그냥 투포를 가고 싶어요. 왜냐면 이게 너무 나를 거슬려요. 이거 하나가. 어때요?
네, 승패 괜찮을 것 같아요.
좋아요. 그럼 여러분 저희는 승패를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